미국은 트럼프 전 대통령 재임 시절부터 대중 반도체 제재 정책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중국이 첨단 반도체 기술을 군사력 증강에 쓰는 것을 막기 위한 조치였죠. 이로써 미국 기업과 미국 기술을 사용하는 외국 기업은 중국의 반도체 생산 기술과 장비와 부품을 수출하기 전에 미 상무부의 사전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바이든 대통령 역시 대중 반도체 제재 정책을 시행하고 있으며 지난 7일 미국 상무부는 수출 통제 대상인 미검증 리스트에 추가로 중국 기관 33곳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이곳에는 중국이 꿈꾸는 반도체 굴기를 위한 핵심 회사가 포함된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대표적인 곳이 바로 상하이 마이크로 필로트로닉스 SME라는 기업이었는데요. 이 조치 때문에 중국은 발칵 뒤집히게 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아도 반도체 굴기가 실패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SME가 해내야 하는 역할이 매우 막중했기 때문입니다. EUV 노광 장비는 실리콘 웨이퍼에 전자회로를 새기는 데 쓰이는 장비로 반도체 미세 고정에 필수적인 장비인데요. 대당 가격이 2천억 원 이상입니다. 반도체 제품은 크게 노광 장비를 이용한 회로 패턴 새겨넣기, 화학약품을 이용해 필요한 회로를 남기고 나머지 부분을 녹여 벗겨내는 식각, 패키징을 비롯한 후공정을 거쳐 제작되는데요. 미세 공정 시대에 접어들면서 최첨단 노광 장비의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미세 공정 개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수요가 늘고 있지만 매년 생산 가능 수량은 수십 대에 불과하며 네덜란드의 ASML이 세계 노광장비 시장을 거의 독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ASML이 고객사에 전달한 전체 EUV 장비는 42대였습니다. 장비 확보 경쟁 속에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2020년 10월 ASML의 네덜란드 본사를 찾아가 장비 공급을 직접 요청했다는 점에서 ASML의 독점이 얼마나 압도적인 상황인지 짐작해볼 수 있는데요. 트럼프 정부는 대중 반도체 제재 정책을 시행하면서 ASML이 중국 SMIC에 반도체 장비를 판매하는 것도 금지시켜버린 바 있습니다. 지금도 미국 정부는 ASML의 노광 장비의 자국산 부품이 다수 사용된다는 점을 근거로 ASML의 최첨단 미세 공정 노광 장비의 중국 수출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중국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인 SMIC는 미국의 제재로 ASML의 첨단 EUV 노광 장비 도입에 차질을 빚고 있는 실정이죠. 세계적으로 상용화 경쟁이 본격화한 7나노미터 이하 미세공정 반도체 제품을 생산하려면 ASML이 독점 생산하는 EUV 노광 장비가 반드시 확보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중국으로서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같은 첨단 반도체 부품을 스스로 개발하기 위해서 우선 노광 장비의 자급이 시급한 처지에 놓이게 된 건데요. 중국판 ASML을 꿈꿔온 중국의 거의 유일한 반도체 노광장비 제작사 SME마저도 미검증 리스트에 오르며 SME가 첨단 미세 공정급 노광장비를 개발하는 과정을 더욱 힘들게 만들 수 있다는 관측이 고개를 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두고 홍콩 일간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미국의 새 수출 통제가 전략기술 분야에서 열심히 따라잡기를 시도하는 SME 같은 기업에 더 큰 비용을 치르게 할 수 있다며 중국의 반도체 자급 드라이브의 핵심인 유망기업이 미국으로부터 적신호를 받은 것은 전략기술 분야를 둘러싼 세계 두 강대국 간의 경합이 격화하고 있음을 보여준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반도체는 미중 전략 경쟁 속에서 중국의 최대 약점으로 손꼽힙니다. 미국의 반도체 제재로 주력 사업이던 통신 장비와 스마트폰 분야에서 정상적인 사업을 하지 못해 큰 위기에 처한 화웨이의 사례는 중국이 반도체 분야에서 얼마나 취약한지, 반대로 반도체 산업에서 우위를 점한 미국이 얼마나 강한 힘을 가졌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가 되었죠. 벼랑 끝에선 중국이 어떤 대책을 세울지 귀추가 주목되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중국은 중국이었습니다. 정당한 경쟁을 하지 않고 도둑질을 하는 방식을 돌파구로 선택한 것입니다. 도둑질의 타겟이 된 것은 ASML이었습니다. ASML은 중국 기업이 지식재산권을 침해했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기술절도 의혹이 제기된 중국 회사는 중국 정부가 반도체 자립을 위해 국가적으로 밀어주던 곳인데요. 중국 반도체 업계는 미국의 견제로 외국 반도체 기술 및 장비 접근이 막힌 상태입니다. 벼랑 끝에 몰린 중국이 반도체 기술 격차를 줄이려 안간힘을 쓰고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죠. 그러나 도둑질을 안간힘이라고 표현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뭐든 다 훔치는 중국이 절대로 훔치지 않는 것은 양심 딱 하나뿐인 듯합니다. ASML은 9일 발표한 2021 연간 실적 보고서에서 2021년 초 XTAL과 연관된 회사인 둥팡징위안이 중국에서 ASML의 지식재산권을 침해할 수 있는 제품을 적극적으로 마케팅했다는 보도를 접했다며 이에 대응해 일부 고객에게 둥팡징위안의 지식재산권 침해 가능성을 방조하지 말 것을 요청했다고 전했습니다. ASML은 중국 당국에 이 회사와 관련한 우려 사항을 전달했으며 필요하다면 법적 조치를 취할 수도 있다고 밝혔는데요. 둥팡징위안이 어떤 지식재산권을 침범한 것으로 보는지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ASML은 2018년 미국에서 XTAL을 기밀 절취 혐의로 고소해 승소를 한 바 있습니다. 미국 법원은 2019년 XTAL에 8억 4,500만 달러를 배상할 것을 명했죠. 그러나 XTAL이 파산을 신청하면서 ASML은 배상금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후 합의에 따라 ASML이 XTAL이 갖고 있던 지식재산권 대부분을 소유하게 된 상태입니다. 둥팡징위안은 2014년 설립된 회사로 반도체 제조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가 반도체 자급을 위해 지정한 강소 기업 중 하나인데요. 회사 웹사이트 소개에 따르면 둥팡징위안은 중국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회사 SMIC에도 반도체 장비를 판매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둥팡징위안은 최근 인터넷에 올라온 회사 관련 여러 보도는 사실과 다르며 잘못된 정보에 대해선 법적 조치를 취할 수 있다는 입장을 밝히며 오리발을 내민 상태입니다. ASML이 이 회사를 상대로 제기한 지식재산권 절취 의혹을 부인한 것입니다. 중국 언론 역시 자국 기업의 편을 들었습니다.
언론은 ASML이 구체적 증거를 제시하지도 않고 둥팡징위안을 공개적으로 비방했다고 비판했는데요. 중국 관영 환구시보는 세계 노광장비 시장의 90%를 장악한 회사가 독점 지위를 이용해 경쟁사를 압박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중국의 도둑질을 경험한 네덜란드는 한국의 심정을 이해하는 듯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도체 분야에 있어 특히 중국은 인재 유출로 기술을 도둑질하는 행동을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는데요. 중국 정부는 해외 박사급 연구자와 글로벌 기업 임원급 인사에게 복수비자, 별도의 퇴직금과 의료보험을 지원해주는 혜택을 줬고 중국 기업도 자체적으로 복지 혜택 등으로 인재를 유치하는 등 온갖 수를 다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재 유출은 다양한 분야에서 이뤄지고 있지만 특히 반도체에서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인재를 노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지난 4월 중국 반도체 업체인 푸젠진화는 채용 공고를 내면서 10년 이상 삼성전자, SK하이닉스에서 엔지니어로 근무한 경력자 우대를 명시해 논란을 빚은 바 있습니다. 한국무역협회가 발간한 중국 인재의 블랙홀 보고서에 따르면 중국 기업들이 동종업종 재취업 금지를 피하기 위해 투자회사나 자회사에 취업시키는 형식으로 한국 반도체 인재들을 영입하며 반도체 기술 인재의 유출은 통계로 파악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사실 연봉의 몇 배를 주고 데려와서 기술만 쏙 빼먹고 바로 버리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고소를 하려고 해도 중국의 법이 자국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의미가 없으며 이것저것 다 털리고 귀국을 하게 되는 것은 물론 기술을 빼돌렸다는 이력이 추가되어 동종업계 재취업도 힘들어지는데요. 배터리와 반도체 산업의 경우 고급 인력의 유출은 기술 유출로 이어지며 이로 인해 한국의 주요 산업인 배터리와 반도체 분야에서 한국 기업의 경쟁력 약화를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인력 유출 방지와 인재 유치에 대한 장기적인 정책 지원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지구촌 곳곳에서 도둑질을 하며 논란을 일으키고 있는 중국에서 올림픽이 열리고 있으니 편파 판정 등의 논란이 더욱 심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최근 중국의 행보를 봤을 때 중미 간 과학기술 디커플링 이후 양국이 모두 타격을 입었지만 아무래도 중국의 대가가 훨씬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반도체 제조와 인공지능 분야에서 큰 대가를 치르고 있는데요. 최첨단 반도체에서 기술 주도권을 쥐지 못하는 이상 전 세계 반도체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키우기는 사실상 불가능할 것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